감자튀김입니다. 오늘은 선생님이 주신 간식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식이 너무 많은데 이때 또 밥도 먹을 거라 가지고 딱 얘네 두 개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 마이쭈 먹도록 할 텐데 아까 전에 찍다가 또 말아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 마이쭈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. 근데 말주가 왜 이렇게 딱딱하네? 오, 오우야. 아, 이빨, 아. 잠깐 씻고 올게요. 어우, 드디어 다 씹다. 우와, 말주가 원래는 이렇게 말랑말랑했었던 걸로 아는데. 란트. 저거. 뭐라고 써? 해피 몽? 해피몽? 해피 이거 아는 사람 댓글로 좀. 해피 해피는 알겠는데 뭔가 이게? 해피 몽? 해피몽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한 번 더 이걸 하면 글자 해피 아까 전처럼 몽인 것 같거든요. 먹어볼게요. 안 들어지. 인간은 역시 도구를 써야 돼. 잠깐만요. 잘라볼게요. 아, 맛있겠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해피 몽 오픈. 스마일리 그림이 그려져 있네. 먹어볼게요.